내 이름 검색하면 다 뜬대. 아, 왜?
날파리가 저 따라다녔어요.
너 친구 아니었어?
아, 여기에 붙었다가 갑자기 저한테 얘가 손짓하니까 갑자기 저한테
그럼 죽여야지 그거를 바로. 이렇게.
얘가 나는 이랬어요. 가 이같이 이랬어요.
아, 생겼냐, 내가 하니까.
아니에요.
아니, 원래 사악하게.
아, 뭔가 나 본 거 같아.
사악하게?
날파리는 안 물어.
날파리
이게 다 저에게는 안 물어요.
안 물어.
때문이야. 씩씩씩.
조용히 할래?
아니, 약간 되게 제목처럼 말하니까 오타쿠 웹툰 같지 않아?
바보 같잖아. 5번 해줄게요. 싫어.
아, 쌤.
높이 5번 너무 쉬워. 안 해. 8번 할게요. 잠깐만. 반말인데.
잠깐만요.
말이 짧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뭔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잠깐만요.
되게 싫을까?
이게 생각?
아, 싫어.
직각삼각형이에요. 자, 높이가 6이니까 여기는 몇일까?
5요.
높이 6 빼면 그렇지, 여기 5가 되겠지요. 그 다음에는 여기 몇이 될까?
13이요. 아닌가? 아니구나.
아닌가?
넓이가 131에.
예솔. 재미없다.
색칠된 부분 넓이가 이렇게 된대요. 됐어요.
네.
그러면은 이거 22지요.
네.
12. 됐어요. 그래서 얘가 높이가 12. 됐지요? 그래서 이제 높이 됐나요?
네.
어이, 틀렸어.
예.
나 있어.
역시 선생님도 틀리시네. 80.
높이가 몇이었지?
6.
나누기를 안 했어. 바보였어.
선생님의 바보면은
저희 뭐가 돼요?
더 바보.
그러면은 저희는 바보 선생님 밑에서 돈 주고 쓰고
뭐라는 거야? 자, 14번 할게요. 부피가 48파이래. 14번.
어떻게 됐죠?
맞네.
왜 손에서 겁나 걸리는데?
그러면은
네.
밑넓이 곱하기 높이를 했더니 48이니까 밑넓이는 야,
아니 뭐 하는데? 그걸 거꾸로 먹잖아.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먹고 싶을 수도 있지. 친구의 취향을 존중해.
이상한 사람.
이렇게 하지 말자.
아니 뭐 하는
자, 밑넓이 구할게요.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x 곱하기 9를 했더니 48파이가 됐대요. 됐나요?
네.
그러면은 자, 48파이에서 나누기 얘네 내려가야 되겠죠?
네.
그 다음에 360을 옆으로 곱해줘야 되겠지. 됐어요?
예.
그래서 120도. 됐나요?
와, 선생님 천재세요.
아니요.
방금 전에
자, 그 다음에
구멍이 뚫리는
21번.
아, 내가 맞췄다.
구멍이 뚫리는 매직. 아 진짜 구멍 뚫리는.
겉넓이. 밑넓이 파이 r 제곱에서 삼각형 빼야 되겠죠? 3 곱하기 4 나누기 2를. 그러면은 25파이 마이너스 6이 돼요. 됐나요? 그다음 옆넓이가 두 개야. 이해됐? 바깥쪽 2파이 r 곱하기 높이 더하기 안쪽 게 3, 4, 5 삼각형의 둘레 곱하기 높이. 됐어요.
네.
그래서 10 120파이 더하기 144. 그래서 겉넓이는 25파이 마이너스 6 밑넓이 곱하기 2 더하기 옆넓이. 됐어요.
예.
<laughs> 계산하면 170파이 플러스 132. 안 틀렸어. 그 다음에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하면 되겠지. 됐어요. 300파이 마이너스 72. 그래서 다 170파이 더하기 132 제곱 센티미터 300파이 마이너스 72 세제곱 센티미터. 됐지요?
안 끊으셨죠?
26번.
각뿔이 사라지는데.
사각뿔대 높이.
벌레.
왜요?
요새 묻었잖아, 분필이.
아. 벌레.
정사각형이고 부피가 93이래요. 그러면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한 개 93? 같은 소리 하고 있네. 3분의 1 해야 되겠지. 됐어요.
예.
뿔이니까. 부피가 사각뿔대래. 빼야지. 사각 뿔대 부피가 이렇게요.
네.
그럼 전체 높이는 4 플러스 뿔대 높이. 이해됐어요?
네.
뿔대 높이를 H라고 할게요. 전체 뿔에서 작은 뿔을 빼야 되겠죠.
네.
곱하기 높이. 그게 93이래요. 됐나요? 됐나요? 그게 93이래요.
네.
그러면은 우선은 이쪽 먹고 먼저 계산하면은, 계산해서 빼버리면은 저기 어떻게 해야 돼요? 4, 46.
마이너스 3분의 24.
3분의 1, 3분의 1 하니까 같이 그냥 곱하기 3 해버리면 되겠죠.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은 얘를 빼면 어떻게 되니? 빼니까 215 나오지요.
네.
그러면은 4 플러스 h는 215 나누기 49 하면 되잖아.
네. 네.
아니지, 뺐으니까 더해야 되겠네. 바보야.
맞아요.
뺐으니 죽을래.
선생님 왜 모르고 계셔?
279에다가 64 더하면
144.
3, 4, 3.
343. 그걸로 나누면 7이 나와요.
예.
H는 3이에요.
몇이 나와?
7이요. 아이고.
뭐 구하래 근데?
H요.
3번이네. 답은 3번.
아, 이집 깎다 하네.
33번. 이거 중요해요. 정기 테스트에 나오는 유형이에요.
저 이거 이거 각기둥에 2분의 1 했더니 틀렸어요.
근데 이거 맞았는데 나.
이거 각기둥 2분의 1 아니죠?
4분의 3이죠.
우리지요.
4분의 3, 아니 3분의 1이.
자, 우선은 A에서 부피를 구하면은 기둥의 절반이지.
네.
됐어요. 이제 B에서는 부피가 6 곱하기 4 곱하기 X인데 3분의 1이야. 그게 48이 됐다는 거지. 이해됐어요?
네.
8x가 48이니까 x는 6. 응?
말이 안 돼요.
민명이 잘못 구했어.
아,
저 대충 12인 것 같아요.
조용히 해봐. 4 곱하기 6 나누기 2 곱하기 x 곱하기 3분의 1 한 개 48. 됐어요?
네. X는 12 맞죠?
응.
딱 보면 12 같아.
딱 보면
네. 감이 좀 좋거든. 저는
43번.
신내림 받았어.
원불대 위에도.
뭐야?
원뿔 내 겉넓이를 구하시오. 알았어. 선생님이 구해주실게.
찌그러진 동그라미. 120도.
나가 세상에 이거 세상에.
돌기가
3, 3이 여기가 3이고 여기도 3이니까 전체는 6이 되겠지요.
네. 맞습니다.
자, 여기부터 갈게요.
예.
얘는 여기랑도 관련 있는 거지요.
네.
2파이 얼 한 개,
저거. 예. 1이요.
2파이 얼 한 개, 2파이 3 곱하기 360도 분의 120이니까 2파이가 되겠죠. 됐어요.
벌써.
그래서 R이 1cm 되겠죠.
네.
1cm. 그리고 두 번째
큰 거.
큰 거 2파이 얼 다시라고 할게요.
네.
2파이 6 곱하기 360도 분의 120. 4파이. 그러니까 얼을 2가 되겠지. 됐어요.
네.
아니야, 왜 넘어가. 이제 겉넓이 구하래요.
좋습니다.
넓이.
겉넓이는 참 쉽죠.
밑넓이. 파이 얼 제곱. 파이 얼 제곱이니까 5파이 되겠지, 밑넓이는.
네.
옆넓이는 큰 부채꼴.
네.
파이 얼 제곱 곱하기 3분의 1에서 파이 얼 제곱 작은 애를 빼면 되겠지.
네.
그래서 12파이에서
7파이 마이너스
3파이니까 9파이. 됐어요.
네.
그래서 겉넓이는 5파이 더하기 9파이 14파이.
더하면
끝! 맞았어요, 이게.
48번이야. 양용거는 멍 때릴 거면 그냥 적어. 적으라 그럴 때 엉망장 적지 말고 천천히 또박또박 적어 그냥.
네.
이거는 큰 기둥 부피 나누기 작은 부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기둥이 파이 얼 제곱 곱하기 높이 나누기 3분의 4파이 얼의 3승인데 2분의 1. 됐어요?
네. 그러면 30
이씨.
밑에가 9, 1, 12에서 나누기
2, 18, 8, 12, 12번.
끝. 우와, 많이 남았다.
50번. 너무 귀찮다.
졸려요.
자전거 같지? 나도 졸려. 말하는 나도 졸려 지금. 졸린 사람 써. 어차피 졸리면은 수업 내용도 안 들어가니까.
나이스.
졸린 사람은 쓰세요.
오, 진짜요?
응.
아, 나이스. 안 졸리긴 하지.
안 졸리긴
세 개 통의 부피가 48이 세 개. 그러면 한 개 부피는 48파이 나누기 3이니까 16파이.
50번 아니었어?
55번.
아, 50번인 줄
그래서 9는 3분의 4파이 우선은
안경 끼고 들어.
기둥이니까
왔어 그냥.
이거 곱하기 2열을 했더니 그게 16파이가 됐어. 그러면은 얼의 3승은 16파이 나누기 2파이니까 8이지요. 2의 3승이 8이니까 얼은 2cm. 됐어요.
네. 옥수수
구한개는 3분의 4파이 얼의 3승. 8, 4, 32.
아, 나 노래 안 갖고 왔어. 아니, 집중해서 들어야겠다.
아니, 노래 안 갖고 왔으면 좋아할 것 같아.
64번 마지막.
벌써 마지막이지?
아,
이건 제가 할 수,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건 들어야 될 것 같아요.
64번이요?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부피는
아, 이거.
뿔부피 빼기 고부피 하면 돼요. 뿔은
뿔 빼기 뿔 빼기.
파이 r 제곱 곱하기 8. 거기에서 3분의 4파이 r의 3승의 절반.
84파이.
이따다.
아니다. 42파이.
왜 그래? 안 줬어?
아니요. 그냥 열렸어요.
40.
왜 그랬지?
12파이.
42파이.
아, 96파이 마이너스 1, 27이니까 뭐 되겠지 뭐.
42파이일 거야. 42파이 겠지. 42파이.
전혀 아니거든요.
76파이요.
78파이요.
아, 아니, 나 빼기로.
하세요.
나 덧셈을 못하는 것 같아.
아, 또 틀렸다.
시작하세요.
덧셈을 못하는 것 같아요.
이거 하고 나면 끝날 것 같아요.
아, 나이스야.
죽겠다.